안녕하세요. 영상자서전- 중수이야기 11번째 미숫가루 부대의 원조 이담자 할머니입니다. 제가 충북지구 총무부장 겸 전도부장으로 재직하는 2년 가까운 기간 예배 때나 집회 시에 제일 먼저 교회에 오시고 제일 먼저 성전에 입장하셔서 언제나 같은 자리에 앉으셔서 예배를 드리시는 할머니 한 분이 있으셨습니다. 성함이 이담자 할머니셨는데 당시 연세가 80이 넘으셨고 두 다리에 장애가 있으셔서 걸음도 불편하셨습니다. 저는 그 당시 시간이 많으신 할머니시라 그러신가 보다 생각을 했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자연스럽게 대화의 분위기가 되어서 여쭈어 보았습니다. 제일 먼저 교회에 오시고 제일 먼저 성전에 입장하시고 언제나 같은 한 자리에 앉으셔서 예배를 드리시는데 무슨 이유라도 계신가요? 여쭈어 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때 참으로 놀랍고도 은혜로운 말씀을 들었습니다. 문화동 103번지 교회를 매입하여 헌당하는 헌당 예배에 참석해서 경과 보고하는 시간에 수많은 식구들이, 어떤 식구는 비누 연필을 팔아, 또 어떤 식구는 피를 팔아 헌금하는 등 온갖 피눈물 나는 사연의 헌금으로 교회를 매입하여 헌당할 수 있었다는 말씀을 듣는 순간 담자 할머니의 가슴 속에 저런 식구들은 저렇게 하늘 뜻을 위하여 젊음과 정성을 다 바쳐 귀한 일들을 하는데 나는 나이도 많고 장애도 있고 어떻게 무엇으로 영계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떳떳하게 자랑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때 그래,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정하여 영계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실천하고 가자는 생각에 두 가지를 결심하였다고 합니다. 첫째는 헌당식 예배를 드린 이 자리, 영계 갈 때까지 지키며 정성 들이다가 가야지 했다는 것입니다. 그 자리를 지키려고 남이 먼저 앉을까봐 제일 먼저 교회를 오시고 제일 먼저 성전에 들어오시어 그 자리를 지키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루 세끼 며느리가 차려주는 밥상을 받으면 무조건 밥의 반 이상을 덜어 신문지에 싸서 며느리 몰래 그 밥을 말려서 모아가지고 그것을 미숫가루로 만들어 교회에 가지고 오셔서 개척나간 고생하는 전도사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한 것입니다. 그때 담자 할머니의 며느리는 기독교인으로서 통일교회에 나가시는 담자 할머니를 심하게 반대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 반대를 받아가면서도 며느리 몰래 밥을 말려 미숫가루를 만든다는 것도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닐 뿐만 아니라 정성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담자 할머니의 이러한 말씀을 듣고 많은 것을 느꼈고, 연세가 높으신 할머니신지라 시간이 많으시니까 교회에 일찍 오시겠지 하고 나름 함부로 판단해 생각한 것을 깊이 회개하기도 했습니다. 어느 누구에게나 최고 최선이 있고 그 최고 최선의 자리에서 하늘을 모시는 것은 동일한 가치구나 하는 귀한 깨달음을 얻기도 했습니다. 그때부터 소위 미숫가루 부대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많은 식구들, 특히 할머니 식구님들이 밥상을 받으시면 밥의 반을 덜어서 말려서 미숫가루를 만들어 개척지 전도대원들에게 보내는 운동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진천에 동원되었던 학생들에게 어머님께서 하사하셨던 미숫가루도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어머님께서 순회 가시는 곳곳마다 개척대원들에게 미숫가루를 나누어 주시면서 격려와 사랑을 주셨습니다. 청주에서 잊을 수 없는 또 하나의 간증이 있습니다. 문화빵 아저씨 김양년, 박희선의 문화빵 사업 이야기입니다. 김양년, 박희선 두 분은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도로가에 앉아서 그 유명한 문화빵을 구워 팔아가지고 지구본부 살림을 도맡아 하다시피 했습니다. 낮에는 문화빵 장사, 새벽에는 신문 배달, 어떤 식구는 엿장사, 우표장사, 닥치는 대로 마다하지 않고 기뻐하며 즐겁게 헌신하여 뜻을 받들던 그때 식구님들의 그 모습이 지금도 그립고 그립습니다. 그 당시 지구 학생 무장으로 함께했던 이대길 형제는 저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내 생애에서 멈추어 영원하라고 하고 싶은 시절이 바로 청주 시절이라고 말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이상분, 조서원, 안복단, 이상록, 신복남, 이옥분, 권사님 부대, 이기루, 이선우, 이순우, 미평 누님 부대, 김정순, 김문자, 윤택순, 이영순, 이광자, 고종래, 연재정, 김금식, 김영수 누님 부대. 특히 윤택순 누님은 처녀의 몸으로 두 번씩이나 피를 팔아 그 돈을 교회 매입 헌금으로 헌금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장인태, 손성환, 이재성, 황엽주, 유재환 형님 부대 함께 고생하며 충북을 지키고 청주를 지키던 그 옛날 섭리의 영웅님들과 몸부림치던 추억이 지금도 새롭습니다.
그리고 69년 2월 22일 충북 보은 지역장으로 발령을 받아서 보은에서 공직생활을 했습니다. 부인 되신 매자씨는 축복 후 수택리 통일산업에서 문성균 사장님을 모시고 격리 업무를 보다가 보은 지역장으로 발령받아 올 때는 함께 부임하여 열심을 다해 활동을 했습니다. 당시 보은교회는 약간 오르막길을 걸어 올라가는 조그마한 단독 주택이었습니다. 얼마 안 되는 학생 식구들을 기반으로 부흥회를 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전도를 했습니다. 보은 성주리 6천 가정이신 이영순 권사님의 어머님이신 김순영 권사님 댁에서 3일 동안 부흥회를 하였는데, 그때 김순영 권사님과 이웃집 신춘복 권사님 두 분이 전도가 되시어서 열심히 교회에 나오셔서 헌신 봉사를 하셨습니다. 특히 김순영 권사님은 저와 종친인 청풍 김씨라 하여서 더 가깝게 정을 느끼며 지내기도 했습니다. 식구가 하나 둘 늘어 예배 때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성전이 좁아가지고 예배 보기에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성전 처마를 연결해내어 성전을 만들기로 하고 식구님들이 합심하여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한참 아래에 있는 개울에서 리어카에 모래와 자갈을 옮겨와서 성전을 만드는 일이 그 당시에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을 무릅쓰고 성전 건축을 마무리 짓고 홍성표 지구장님 내외분을 모시고 교회 간판을 걸고 헌당식을 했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김성배, 정구학, 양철환, 강연화, 이영순, 김동근, 이정우, 최광호, 조효순, 박태자, 김정분, 홍성순, 송재임, 정수진, 배은희, 황수자, 양춘석, 이천영, 이영복, 서임년, 정관수, 영원히 잊을 수 없는 보은의 의인이요 섭리의 영웅분들입니다. 식구님들의 노고와 헌신에 감사하면서 저는 청주에서 지역장 회의가 있을 때 걸어서 제가 좋아하는 성가 맹세를 부르며 회의에 참석했던 보은의 역사입니다. 중수 이야기 12번째는 성초의 위력을 감득했던 남대구 교회입니다. 감사합니다.